장기발생적 욕구, 먹고 자고 싸고 숨쉬고 목마르면 물 마시고 성욕 이런 거 등등 해가지고 일차적 욕구, 생리적 욕구 한 12, 3가지 있다. 심리발생적 욕구, 성취 욕구, 뭔가 이루고 싶어하는 욕구, 친애 욕구, 다른 사람들과 친밀하게 지내고 싶은 욕구, 양호 욕구, 다른 사람을 돌보아주고 싶은 욕구, 구호 욕구, 돌봄을 받고 싶은 욕구, 공격 욕구, 굴욕 회피 욕구, 유희 욕구, 놀고 싶은 욕구, 성욕구 등등 한 24가지 있다. 이렇게 머리가 욕구를 분류했습니다. 성욕구는 생리적 욕구이기도 하고 심리적 욕구이기도 하겠죠. 어쨌건 우리 안에 우리 인간을 움직이는 다양한 동기, 욕구 있는데 크게 이제 두 욕구라든지 동기라든지 이런 거 있냐? 정말 그걸 인정하지 않죠. 우리 안에 그런 게 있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 관찰해봤어? 측정할 수 있어? 증명할 수 있어? 행동주의자들은 직접적으로 관찰, 측정, 증명할 수 없는 것은 과학적인 연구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그런 것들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인간 행동을 설명할 때 우리 안에 거에 기대 가지고 그것이 원인이라서 이런 식의 행동을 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하지 않는다. 이게 행동주의였죠. 우리가 겉으로 드러내 보이는 다양한 종류의 사인들의 원인을 우리 안에 어떠어떠한 마음이나 어떠어떠한 성향 때문에 이렇게 행동했다, 사인을 나타내 보였다라고 설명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서 원인을 찾지 않는다는 겁니다. 공격적인 행동을 하는 걸 보고 공격성이 많아서 그런 거다, 적개심이 많아서 그런 거다, 이렇게 설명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사람이 공격적인 행동을 하게 만드는 외부의 어떤 요인들이 있다. 우리 안에서 원인을 찾는 것이 아니고 우리 바깥에서 원인을 찾는 것이 행동주의적인 접근이죠. 우리 인간을 움직이는 힘이 뭡니까? 우리 안에 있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바깥 세상에, 주변 환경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행동주의적 접근이다. 그런데 신행동주의라고 주의자라고 할 수 있는 헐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헐은 전통적인 행동주의자들과는 달리 우리 내부의 어떤 것도 역시 우리 겉으로 드러보이는 사인과 좀 관련이 있는 것 같아. 조금 더 유연해진 거죠. 그러니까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의 전통적인 생각에서 조금 유연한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을 신프로이트 학파, 앞에 신자를 붙이거든요. 네오라는 걸 붙여요. 그러면 조금 더 전통적인 이론보다는 유연한 생각을 갖고 있는 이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신행동주의자인 헐은 우리 인간 행동의 원인 다 바깥에서만 찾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것도 어느 정도 관련이 돼 있어. 이렇게 설명하는 이론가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인간이 하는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동인, 유인, 그리고 습관의 강도, 이것을 상호작용에 의해서 결정된다. 유인은 뭡니까? 유인가 하면 꼬시는 어떤 요인이죠. 외부에 있는 어떤 요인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한다. 유인입니다. 그런데 동인이라고 하는 걸 집어갔어요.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요인입니다. 동인, 그리고 외부의 어떤 유인, 그리고 내가 행동이 이루어져서 된 습관의 강도, 이것들이 상호작용해서 나의 행동이 결정된다. 이렇게 설명하는 게 헐입니다. 좀 더 전통적인 행동주의자들보다는 약간 유연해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헐이겠죠. 또 하나, 우리 인간을 움직이는 힘과 관련해서 인지주의에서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가. 인지주의가 뭡니까? 생각이 행동을 결정해서 어떤 변동이 생기는 요인이 아니에요. 상황이 달라지거나 시간이 경과해도 그냥 안정적인 요인은 안정적인 요인이고, 시간의 경과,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요인, 불안정적인 요인이라고 합니다. 어떤 요인에다 원인을 내가 돌리느냐, 이렇게 세 차원으로 분류하고 어떤 차원에다가 원인을 돌리느냐에 따라서 나의 행동, 동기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 있다 설명을 하면서 내 안에다가 원인을 돌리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요인에다가 원인을 돌리고 시간의 경과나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불안정적인 요인의 원인을 돌릴 때 동기가 향상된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학습 동기 같은 경우에 내가 시험을 봤어요. 여러분들 시험 봤습니다. 결과가 나왔어요. 죽을 썼어요. 그럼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 내가 요번에 운이 나빠서 그런 것 같아. 내가 공부한 데서 한 개도 안 나왔어. 내 안에 있는 요인입니까? 바깥에 있는 요인입니까? 내 바깥에 있는 요인이죠? 내가 통제할 수 있어요? 없어요? 내가 통제할 수 없죠? 운은 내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운은 안정적인 요인입니까? 불안정적인 요인입니까? 운은 상황에 따라서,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죠. 그래서 불안정적인 요인. 운에 귀인을 하는 경우에 동기가 향상될 수 없다는 겁니다. 잘 향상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왜 성적이 잘 안 나왔냐, 죽을 썼냐, 내가 평소에 노력을 안 해서 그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이, 기특한 생각이죠. 평소에 내가 계속 공부를 열심히 쭉 평소에 노력을 했으면 결과가 잘 나왔을 텐데 내가 평소에 노력을 안 해서 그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안에 있는 요인이에요? 바깥에 있는 요인이에요? 내적인 차원에다 원인을 돌렸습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어요? 없어요? 내가 통제할 수 있어요. 그런데 평소의 노력은 안정적인 요인이에요? 불안정적인 요인이에요? 시간이 흘러가나 상황이 바뀌어도 잘 달라지지 않는 것이 평소의 노력이죠. 꾸준하게 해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안정적인 요인. 그러면 동기가 향상 덜 된다는 겁니다. 불안정적인 요인에다가 원인을 돌렸을 때 동기가 향상된다는 거예요. 평소에 노력을 안 해서 그래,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실제 이제 다음번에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 해봅니다. 평소에 노력을 하려고 해봐요. 근데 그게 자기 것이 아닌 한 쉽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 하다가 에이 힘들어하고 그만둬버려요. 그래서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예컨대 벼락치기 공부. 이번에 내가 왜 성적이 잘 안 나왔나? 아, 내가 시험 보기 전에 며칠 동안이라도 이렇게 벼락치기라도 공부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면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이제 자기 성적 못 나온 것의 원인을 거기다가 돌렸어요. 이 벼락치기 공부 내 안에 있는 거예요? 바깥에 있는 거예요? 즉시적인 노력이니까 내 안에 있는 것이죠. 내가 통제할 수 있어 없어요? 내가 통제할 수 있죠. 안정적이에요? 불안정적이에요? 벼락치기 공부는 불안정적인 노력이죠. 벼락치기 공부라도 했어야 될 걸, 그리고 안 해서 그래, 이렇게 생각한 사람은 다음번 이제 시험 볼 때 공부하려고 하는 그 동기를 향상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벼락치기 공부해야지. 다음번 성적 잘 받기 위해서는 벼락치기라도 해야 되겠다 하고 행동으로 옮긴다. 그리고 그것이 성공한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이제 동기가 향상되기 위해서는 내적인 요인, 통제 가능한 요인, 불안정적인 요인의 원인을 돌릴 때 동기가 향상된다. 이게 이제 와이너의 이론의 주장이 되겠습니다. 어쨌건 인지주의적인 접근은 우리 인간을 움직이는 힘은 생각, 거기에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접근이다 것이고요. 사회학습 이론, 반두라가 주창한 이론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이 사회학습은 관찰학습, 모델링, 무시행학습이라고도 불린다. 그렇게 이미 학습한 바가 있습니다. 보고 배운다. 이게 사회학습 이론이죠. 이 사회학습 이론에서는 우리 인간을 움직이는 힘의 원천이 어디에 있느냐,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는 목표의 설정입니다. 내가 어떤 목표를 설정하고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나의 행동화, 이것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있지 않은 사람은 설정하고 있는 사람에 비해서 행동을 덜 한다는 겁니다. 그쪽 방향으로 행동을 안 한다는 것이죠. 목표를 설정하는 것 자체가 행동으로 나타나게 만드는 그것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자기 효능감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있는 가능한 행동 결과에 관한 생각. 내가 이것을 했을 때 어떠한 결과가 뒤따를 거야 라는 생각. 그것에 의해서 내가 이 행동을 하든지 말든지가 결정이 된다 하는 겁니다. 이 행동을 하면, 이 일을 하면 어떤 결과가 나한테 뒤따를 거야 라는 그 생각 역시 나를 움직이는 중요한 힘 중에 또 한 가지다. 목표를 설정하는 것과 그 생각, 결과에 관한 생각이죠. 내가 이 행동을 하면 나한테 좋은 게 주어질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행동 하겠죠. 동기가 생깁니다. 내가 이 일을 하면 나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면 그 행동 안 하죠. 동기가 낮습니다. 행동화하지 않는 거죠. 행동은 우리 인간을 움직이는 힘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다 하는 거죠. 이 두 가지를 사회학습 이론에서는 주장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인본주의에서는 우리 인간을 움직이는 힘을 뭘로 보느냐? 자유의지. 나의 자유의지. 이것이 인간 행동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다. 이 인본주의 심리학은 제3세력의 심리학이라고 불립니다. 그것은 1세력과 2세력이 있다 하는 뜻이겠죠. 심리학 발달 역사를 보면 심리학 발달 역사를 초기에 주도해왔던 두 세력은 정신분석학과 행동주의 심리학이었습니다.
이 두 세력은 서로 상반된 주장을 펼친 이론들이었어요. 정신분석 어떤 이론입니까? 우리 인간 행동의 원인 어디에 있어요? 무의식 속에 있다. 우리 저 깊은 곳에 무의식 속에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론이 정신분석 이론입니다. 행동주의에서는 우리 안에 그런 게 있는지 네가 어떻게 아느냐. 관찰, 측정, 증명이 불가능한 것은, 직접적으로 관찰, 측정, 증명 불가능한 것은 과학적인 연구의 대상이 될 수 없다 하고 우리 인간 행동의 원인을 바깥 세상에서 찾죠. 이렇게. 그건 행동주의 심리학의 주장입니다. 서로 자기가 맞다 하고 주장하면서 학문의 발달을 견인해 온 것이 이 두 세력이었어요. 그런데 1960년 초반에 아브라함 마슬로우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한 학자들이 제3의 세력의 심리학인 인본주의 심리학을 창시하게 됩니다. 그것은 정신분석학 눈에 인간을 보는 눈 틀려먹었어. 행동주의 눈에도 인간을 보는 눈 틀려먹었다. 둘 다 틀려먹었다 하면서 등장한 세력이 바로 인본주의 심리학이다 하는 겁니다. 정신분석학 뭐가 틀렸냐? 정신분석학에서는 암암리에 인간을 부정적인 눈으로 들여다보고 부정적인 존재로 파악을 합니다. 인간은 통제되지 않은 어떤 욕구, 충동 이런 것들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통제되지 않은 힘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존재. 이렇게 부정적인 그런 시각을 갖고 있어요. 그러나 인본주의에서는 인간은 그런 존재 아니다 라고 긍정적인 눈으로 바라봅니다. 인간은 악한 존재 아니고 선한 존재다. 아무리 못해도 선과 악의 중간을 가는 존재다. 이게 이제 인본주의적인 생각입니다. 행동주의 눈에 틀려먹었어. 왜 틀려먹었냐? 행동주의에서는 동물 실험을 통해서 동물 거기에서 밝혀낸 이론과 법칙을 가지고 인간에게 적용하고자 했죠. 그래서 이제 동물과 인간을 한 연속선상에 있는 존재로 보았죠. 그래서 동물이 진화해서 인간이 된 것이다. 인간은 털없는 원숭이다. 이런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이 이제 행동주의죠. 그러나 인본주의에서는 인간이 어떻게 동물과 똑같냐? 인간은 동물과 차원이 다른 존재다. 뛰어넘을 수 없는 거대한 절벽을 갖고 있다. 질적으로 다른 존재다. 이게 이제 인본주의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정신분석학 너네들이 인간을 보는 눈도 틀려먹었고, 행동주의 너네도 인간을 바라보는 눈에 틀려먹었다 라고 주장하면서 등장한 게 마슬로우의 인본주의 심리학이고, 이게 바로 이제 제3세력의 심리학인데, 이 인본주의 심리학은 실존주의의 인간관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키어케고르나 사르트르, 야스퍼스, 까미, 이런 실존주의 철학자, 실존주의 작가들의 인간에 관한 관점, 이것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게 인본주의 심리학인데 살펴본 바가 있죠. Being in the world, 세상 속에서의 실존, 무슨 뜻입니까? 우리 인간은 저마다 자기만의 독특한 문제를 지니고 문제 없는 사람은 세상에 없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 다 문제가 있어요. 자기만의 독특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를 지니고 이 세상을 고통스럽게 살고 있는 존재, 이게 바로 인간이다. 세상 속에서의 실존, 그 뜻입니다.